내가 버섯 챙길게.
어, 너 버섯 챙길래? 그럼 나 고기 챙길게.
온 김에 밥도 좀 할래?
어, 어, 오케이, 오케이.
자, 한 명이 설거지하고 한 명이 썰어라.
오케이. 언니 밥.
잠시만, 밥.
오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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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둘 다 꺼내, 둘 다 꺼내. 근데 고기 썰던 거 어디 갔어? 자, 고기 챙기러 갑시다.
고기 어디 갔어?
해주세요. 사라졌어. 아, 밥, 밥.
빠빠빠빠빠빠빠빠.
뭐?
어?
어!
못 찾는다.
버섯도 잃고 나도, 나도 이름.
야, 그러다가 <laughs> 같이 죽으면 어떡해.
썰자. 썰어주세요.
어?
고멘.
일단 접시, 접시 재료 챙겨. 다음 거.
잠깐만.
닭, 닭, 닭.
고기, 고기, 고기가 왜 여기 있지? 닭 가자.
잠시만. 밥.
어, 저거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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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아!
닭은 버려 저거. 어? 밥도 해. 버려 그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씨발.
밥 해, 밥.
아, 나 너무 웃겨서 토하고 싶어.
<laughs> 우리 밥이 없어.
바꾸자.
맛있어, 나.
<laughs> 접시 챙겨. 접시 챙겨. 접시 챙겨. <laughs> 정신 차려.